안녕하세요. 산따라 물따라 여행을 즐기는 권샘입니다. 의령에 있는 곽재우 장군 생가지를 찾아왔습니다. 의령에는 수려한 산수만큼 뛰어난 인물이 많았는데요. 곽재우는 임진왜란 때 최초로 의병을 일으키신 분이지요. 공원 입구의 작은 누각은 북체험장입니다. 장군이 북을 쳐서 의병을 모았다더니 큰 북이 있군요. 이곳을 찾은 탐방객이라면 누구나 북을 칠 수 있는데요. 북을 치며 의병을 지휘하는 장군의 모습을 상상해봅니다. 붉은 옷을 입고 백마를 탄 곽재우 장군 동상입니다. 그는 전쟁 9일 만에 스스로 의병을 모아 나라를 구했답니다. 곽재우 장군의 생가가 있는 곳으로 갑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커다란 은행나무입니다. 수령이 600년이 넘으며 천연기념물 제302호로 지정되었는데요. 높이 24.5m이며 둘레는 10.3m에 이릅니다. 2005년에 복원 정비된 홍의장군 곽재우 생가로 갑니다. 솟을대문 안으로 들어서면 우아한 사랑채가 있습니다. 사랑채는 바깥 주인이 거처하며 손님을 접대하는 곳이지요. 솟을대문과 연결된 큰 문간채를 지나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조선 중기의 전형적인 사대부 가옥 형태이군요. 소곡간채로 곡식이나 살림살이를 보관하는 창고인 셈이지요. 우물정자 형태의 석조물은 우물인데 두레박이 없네요. 장독대에는 크고 작은 장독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군요. 낮은 기와 담장으로 감싸 명문가 위세를 보여줍니다. 돌로 만든 큰 물그릇인 물악은 채소를 다듬을 때 쓰였지요. 주변과 조화를 이루어 무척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정면은 곡간채이고 우측은 안방마님이 기거하는 안채입니다. 큰 곡간채 규모만 보아도 대단한 집안임을 알겠습니다. 작은 건물은 화장실인데 푸세식이겠지요. 젊은 아가씨나 새댁이 거처하는 곳인 별당입니다. 다시 장군의 강직함이 녹아있을 사랑채로 나왔습니다. 곽재우 장군 생가를 한 바퀴 돌아 원위치한 것이지요. 생가 외에도 너른 공간에는 다양한 볼거리가 있는데요. 비록 조형물이지만 말타기 체험도 할 수 있군요. 너른 잔디마당과 산책로 조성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잠시 걸으며 역사 속 한 장면을 떠올리기 충분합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겠습니다. 곽재우 생가지는 나라 사랑의 산교육장인 셈인데요. 나들이 겸해서 즐거운 역사 여행을 한 하루였습니다. 권샘의 산따라 물따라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